새번역 제일 장 표제와 인사 이것은 일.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입니다. 이 계시는 일어나야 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에게 주신 것입니다. 그런데 그리스도께서는 자기의 천사를 보내셔서 자기의 종 요한에게 이것을 알려주셨습니다. 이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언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습니다. 삼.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사람과 듣는 사람들과 그 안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지키는 사람들은 복이 있습니다. 그때가 가까이 왔기 때문입니다. 사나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를 씁니다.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또 앞으로 오실 분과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오 또 신실한 증인이시요 이 죽은 사람들의 첫 열매이시요 땅 위의 왕들의 지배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빕니다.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며 자기의 우리의 죄에서 우리를 삼, 해방하여 주셨고 육 우리로 하여금 나라가 되게 하시어 자기 아버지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으로 삼아주셨습니다. 그에게 영광과 권세가 영원 무궁하도록 있기를 빕니다. 칠 사 보아라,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신다. 오. 눈이 있는 사람은 다 그를 볼 것이요. 그를 찌른 사람들도 볼 것이다. 땅 위의 모든 족속이 그분 때문에 가슴을 칠 것이다. 육. 꼭 그렇게 될 것입니다. 팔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앞으로 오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는 알파요 오메가다 하고 말씀하십니다. 그리스도의 명령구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형제여 예수 안에서 환난과 그 나라와 인내에 여러분과 더불어 참여한 사람인 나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육 예수에 대한 증언 때문에 밧모라는 섬에 갇혀 있게 되었습니다. 십 주님의 날에 내가 칠 성령에 사로잡혀 내 뒤에서 나팔 소리처럼 울리는 큰 음성을 들었습니다. 십일 그 음성은 이렇게 말하였습니다. 내가 보는 것을 책에 기록하여 일곱 교회, 곧 에베소와 서머나와 버가모와 두아디라와 사데와 빌라델비아와 라오디게아의 교회로 보내라. 십이 그래서 나는 내게 들려오는 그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아섰습니다. 돌아서서 보니 일곱 금 촛대가 있는데 십삼 그 촛대 한가운데 팔 인자와 같은 분이 계셨습니다. 그는 발에 끌리는 긴 옷을 입고 가슴에는 금띠를 띠고 계셨습니다. 십사 머리와 머리털은 흰 양털과 같이 또 눈과 같이 희고 눈은 불꽃과 같고 십오 발은 풀무불에 달구어낸 놋쇠와 같고 음성은 큰 물소리와 같았습니다. 십육 또 오른손에는 일곱 별을 쥐고 입에서는 날카로운 양날 칼이 나오고 얼굴은 해가 강렬하게 비치는 것과 같았습니다.
십칠 그를 뵐 때에 내가 그의 발 앞에 엎어져서 죽은 사람과 같이 되니 그가 내게 오른손을 얹고 말씀하셨습니다. 두려워하지 말아라. 나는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십팔 살아있는 자다. 나는 한 번은 죽었으나 보아라, 영원무궁하도록 살아있어서 사망과 구, 지옥의 열쇠를 가지고 있다. 십구 그러므로 너는 내가 본 것과 지금의 일들과 다음에 일어날 일들을 기록하여라. 이십 내가 본 내 오른손의 일곱 별과 일곱 금 촛대의 비밀은 이러하다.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십, 심부름꾼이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다.